광명역 인근의 신축지산으로 초역세권으로 분류되는 광명 gidc 내 C동 고층부 13층에 위치한 사무실 경매 물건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광명을 대표하는 지산 중 한 곳으로 좋은 입지와 함께 실내외 인테리어나 컨디션이 아주 우수한 물건으로 입찰을 추천드리는 경매 물건입니다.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64,822호입니다. 물건의 소재지는 경기도 광명시 일직동 514번지 gidc 제13층에 제-C동의 1301호입니다. 건물 전용 면적은 69.3제곱미터 20.96평입니다. 최초 감정가는 4억 8,400만원이고 현재 최저가는 2회 유찰되어 49%대인 2억 3,716만원입니다. 광명 GIDC는 디자인 관련 업종에 특화된 지산으로 2021년 11월에 준공되어 이제 4년차에 접어드는 신축급 지산입니다. 경매 목적물인 C동의 1301호는 건물 후면부에 위치해서 조용한 실내와 더불어 전면부로 녹지 공간이 막힘없이 펼쳐진 좋은 view를 가지고 있고 양면 베란다의 코너호실로 약 두세 평의 서비스 공간도 가지고 있습니다. 출입구는 파사드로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고 실내에도 개별룸과 탕비실 등의 공간이 잘 조성된 상태입니다. 초역세권의 신축급 지산의 고층부 코너호실이라는 점과 함께 실내외 인테리어가 아주 좋은 물건으로 입찰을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